입사가 똑같이 그냥 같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대학입니다.
우와. 20살 때부터 취업.
네네.
아, 정말 정말 부럽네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학사 입시전략연구소 심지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진학사 입시전략연구소 강원구 연구원입니다.
자, 이번엔 자연계열의 top of top, 취업은 전혀 걱정하지 않는 학과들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취업률 같은 경우에는 전화기가 단연 높겠지만 이번에는 그 중에서도 계약학과를 조금 알아볼까 합니다. 논란이라기보다는 화제가 됐었던 게 연대랑 그리고 고대에 반도체 학과가 이제 생기게 되면서 사실 그것도 이제 계약학과인 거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계약학과가 붐이 됐었는데요.
일단은 뭐 지역 거점 국립대학교긴 하지만 이제 경북대학교 모바일공학과라는 학과인데요. 이 학과는 2011년에 이제 삼성전자하고 이제 경북대학교 전자공학과가 힘을 합쳐서 좀 만든 채용 조건형 계약학과입니다.
경북대 모바일공학과 같은 경우에는 선호도가 되게 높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입시 결과도 어느 정도 될까요?
입시 결과도 뭐 거의 뭐 서성한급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높네요.
네. 네네.
다음으로는 사실 이제 경북대가 나오면 이 대학을 빠뜨릴 수가 없을 것 같네요.
네.
성균관대이죠?
네네. 좀 전에 이제 말씀하셨듯이 이제 연대고대가 반도체공학과를 얘기했을 때 사실 그게 이제 모체죠. 사실은 입학생 전원 2년간 장학금 혜택을 주고 그다음에 이제 뭐 최소한의 어떤 채용 절차를 거쳐서 삼성전자의 삼성그룹의 입사를 보장하는 그런 학과죠. 그래서 사실 이때 상당한 어떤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학과입니다.
자연계열 학과에서의 반도체 학과는 어느 정도의 위치일까요? 성대에서는?
뭐 탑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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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뢰 바로 아래, 네, 탑이죠.
단연 탑일까요? 의대 바로 아래라고 공부를 열심히 해야지 갈 수 있는 학과인 거네요.
네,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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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사실 이제 대학의 계약학과 말고 사실 국방부랑 저희가 계약을 맺은 학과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학교가 이제 세종대 국방시스템공학과인데요. 물론 이제 고대 사이버국방학과도 있는데 너무나 잘 알려 있어서 좀 이제 세종대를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대학 같은 경우는 이제 해군과 협약을 맺어서요. 일단은 뭐 4년 전액 장학금을 이제 그 국방부로부터, 아니, 국가로부터 전액 장학금을 받고요. 졸업을 하고 나서 이제 해군 장교 소위로 이제 임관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졸업 후 이제 7년간 의무 복무 기간을 거쳐야 되죠. 만약에 이런 경우 있어요. 졸업을 하고 나서 나는 의무 복무를 안 하겠다라고 하면 이제 4년간의 이제 국가로 받은 돈, 그 장학금은 이제 뱉어내야 되는 그런.
네. 아, 뱉어내야 되는군요. 아, 이게 참 자본주의의 괴물이 아닌가.
네네.
<laughs>
그리고 이제 요 학과 같은 경우는 좀 학생들이 좀 많이 문의가 있는 게 문과도 지원이 가능하냐 이제 이런 걸 물어보는데요.
이게 공학과라서 뭐 그러니까 못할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문과가 가능합니다. 다만 수학가에 대한 가산점이 있어서 이제 조금 상대적으로 불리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지원은 가능하다.
지금 세 번째로 저희가 설명을 해드릴 부분이 한양대 에리카 스마트 융합공학부인데,
네, 지금까지 어떤 채용 조건형 계약과랑 좀 다릅니다. 이거는 뭐죠? 1학년 정도는 대학에서 공부를 하고 나머지 2, 3학년은 대학에서도 공부를 하고 또 기업에 가서 또 근무도 하고 좀 이런 굉장히 약간 그런 개념입니다.
인턴인가요?
그래서 또 이 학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짧아요. 3년 6학기제. 그러니까 3년 만에 다 끝나는 그런 학과고.
이게 전문대가 아닌 거죠?
네, 아닙니다. 대학인도 3년 만에 취업을 합니다. 그래서 1년은 대학에서, 그다음에 2년은 주간은 기업에서, 야간은 이제 학교에서. 그래서 제가 이제 네, 그래서 제가 그래서 요 학교 학생들이 너무 힘들지 않을까.
아, 진짜 특이하네요.
이게 사실 말 그대로 주경야독 아닙니까? 그래서 너무 힘들지 않을까 제가 좀 학교 관계자한테 좀 전화도 드려봤어요. 그랬더니 학생이 힘들어할 거다. 왜냐하면 아직은 1학년밖에 없기 때문에 아직은 모른다. <laughs> 근데 힘들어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사실은 뭐 2학년 때부터 그 기업에서 월급도 받고 다니기 때문에 사실상 취업이 된 게 맞습니다. 2학년부터.
아, 진짜 이거 짱이네요.
네네.
거의 그럼 21살, 적어도 21살 때는 취업을 보장한다는 거잖아요.
네네.
이런 학과도 있네요.
네. 그리고 이제 등록금 같은 경우는 1학년 때는 정부에서 이제 장학 지원을 받고요. 2, 3학년 때, 그러니까 3년제니까, 3년제 아니라 3년 6학기제니까 2, 3학년 때는 이제 50%는 산업재해 지원을 받고 50%는 본인이 부담하는.
진짜 이 짧게 1년을 단축한다라는 게 정말 큰 전 메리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요. 네네. 네네.
한양대 에리카 스마트 융합공학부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아마 신설할 거라서 우리 친구들 잘 모를 것 같고 수시 지원할 때도 좀 데이터가 없을 것 같은데 이번에 좀 지원을 해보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네 번째로 입학과 동시에 취업이 가능한 학과들도 있다고 하는데요.
네. 그러니까 네, 이거는 그냥 취업과 입사가 똑같이 그냥 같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대학입니다.
20살 때 취업이 된다는 거죠? 우와.
이제 목포대 조기 취업, 그러니까 말 그대로 조기 취업 계약 학과인데요. 뭐 학과 같은 경우 뭐 소프트웨어나 스마트 비즈니스 일종의 이공계 쪽으로 많이 이제 있고요. 여기는 1학년 100% 교육부 지원, 2, 3학년은 전라남도에서 50%, 기업에서 25%, 학생은 25만 원, 이제 25%만 부담하면 되고요. 그게 약 한 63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가 정말 특이한 것은 이거 1학년 입학과 동시에 산업체에 취업을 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면접할 때요, 대학교 입학 담당관도 있지만 계시지만 기업 입사 입학 관 예, 그렇죠.
입사 담당자가 온다는 거죠?
이제 인사 담당자가 오시는 거죠.
인사 담당자가?
그래서 상당히 정말로 이거는 대학 면접과 기업 면접을 동시에 보는 이런 좀 되게 특이한 케이스죠.
와. 그럼 이것도 주경야독처럼 해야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것도 주경야독이에요. 그래서 이제 근데 여긴 특이하게 1학년 때부터 취업을 했기 때문에 1학년이 휴학이 아니라 휴직이 됩니다. 휴직 개념이에요. 1학년에 휴직을 하고 나서 1학년에는 목포대에서 수업을 듣고 2학년부터 회사에 복직을 해서 이제 근무를 하게 되죠. 근데 다만, 네, 네, 특이하죠.
와, 근데 이거 진짜 특이하네요.
근데 다만 목포대가 있고 이제 나머지 이제 어떤 기업체가 거리가 멀기 때문에 어떤 주경야독 하기가 좀 어려워서 여기에는 이제 학교에서 산업단지 캠퍼스라는 걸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신해양 캠퍼스, 에너지밸리 캠퍼스, 요게 이제 각각 영암과 나주에 소재하였는데 그런 캠퍼스가 그 기업체와 상당히 좀 가깝다고 해요, 거리가. 그래서 가깝게 이제 낮에는 근무를 하고 밤에는 요런 이제 산업단지 캠퍼스에서 그렇죠.
학생들을 확실히 배려해줬네요.
네, 배려를 한 거죠. 네.
20살 때부터 취업.
네네.
아, 정말 정말 부럽네요.
네. 지금 올해 1학년이 처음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좀 학교에 또 물어봤었는데 역시 2학년이 얼마나 힘든지는 잘 모른다고 합니다.
아, 그러네요. 굉장히 좀 유명한 대학들 위주로만 알고 계셨을 거예요.
네.
이렇게 바로 시행된 대학들은 많이 모르실 것 같아서 여러분 이번 수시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최대한 한 번 더 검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